안녕하세요. 오늘은 조화 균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관상에서 조화 균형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얼굴이 조화 균형이 맞는지, 체상이 조화 균형이 맞는지, 머리하고 체상이 조화 균형이 맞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에 이 사진은 살인 용의자입니다. 전과가 몇 번 있습니다. 나이는 육십이 좀 넘었습니다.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이 사람의 얼굴을 보면 조화 균형이 완전히 깨진 얼굴입니다. 이 중심선을 놓고 본다 그러면 이 중심선을 자오선이라고 합니다. 자는 십이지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입니다. 거기에서 이 자, 쥐죠? 그리고 오는 말입니다. 말오. 누구든지 이 중심선이 약간씩은 틀립니다. 근데 이 사람은 완전히 깨지고 틀어진 그런 자오선을 갖고 있습니다. 이마 한번 보십시오. 이, 여기가 천창입니다. 하늘의 복이죠. 이마가 완전히 깨져 있습니다. 그리고 코 한번 보십시오. 코가 틀어져 있죠. 그리고 입은 굉장히 작습니다. 귀는 못생겼습니다. 귀는 일 세부터 십사 세까지의 운을 보는 것입니다. 이런 귀는 가장 환경이 좋지 못했다는 그런 귀입니다. 이마 역시 마찬가지고요. 젊었을 때 운이 없는 그런 이마입니다. 코 보십시오. 코는 재백궁이죠. 이렇게 틀어지게 되면 돈이 없습니다. 빈약하죠, 코가. 그리고 콧구멍이 보이고요. 아마 가정이 온전치 못했을 겁니다. 이혼을 하거나 결혼을 못한 그런 코입니다. 입은 굉장히 작죠? 이렇게 작은 입은 포부도 없고 야망도 없고 애정적으로 문제가 있는 그런 입입니다. 전체적인 기운 자체는 속탁지상입니다. 기운이 맑지 못하고 탁한 기운이죠.
전체적으로 운이 없는 그런 관상입니다. 뜻한 바대로 이루지 못하는 그런 관상이고, 풍파가 있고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그런 관상입니다. 이렇게 조화 균형이 깨지게 되면 반드시 풍파가 있고 반드시 삶이 고단하고 어려운 그런 얼굴입니다. 오늘은 조화 균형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